엄마, 나 왔어.
왜 네가 와? 보성이 엄마 오라고 그랬더니.
다 쉬었어.
우리 아들 좀 쉬어야 되는데.
몇 주 전부터 손목 통증에 시달려온 예숙 씨. 한창 바쁜 시기라 아픔을 꾹 참고 일을 해왔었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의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때는 혈액 검사나 엑스레이 검사를 좀 해봐야 될 수도 있어요.
네, 어머님.
너 어디냐?
네, 지금 거의 다 와가요. 죄송해요, 어머님.
어, 엄마가 빨리 오라고 했잖아.
네.
어? 근데 네 신랑만 보내고. 응? 엄마 말이 말 같지 않냐? 가를 그렇게 일을 많이 시키고, 어? 가 또 아프면 어떡할 거야? 응? 또 병원에 가면은, 어? 어떻게 살으라고? 얼른 와. 그렇게 내가 부탁까지 했는데 어디 갔다 온 거야?
네.
손목이 몇 주 전부터 계속 아파서 병원 좀 다녀왔어요.
이거 봐. 엄마도 맨날 이러고 일이야. 아무리 아파도, 응? 보성이 아빠만치 아프겠냐? 너 뭐 먹고 있냐? 치우라 그랬더니 이걸, 응? 애비 앞에서 먹고 있냐?
엄마, 나 괜찮아.
응? 아이고 참. 왜 이렇게 배려심이 없냐 좀.
식사 후 휴식을 취하고 있는 진용 씨. 예숙 씨는 밭에 일 나간 부모님 대신 땅두릅 포장 작업을 맡았다. 그때
엄마다.
네, 어머님.
여보세요?
네.
아, 보성이 엄마야?
네네.
여기 저기 다리골 삼장에.
네.
야, 지금 바람 많이 불고 난리도 아니다, 야.
네.
버스를 못 달라고 너도 와야 되겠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갈게요.
시어머니의 다급한 부름. 그런데
야, 너 좀 이따 어디 나가야 된다고 하지 않았냐?
응, 3시까지 가야 되는데.
그래?
응.
아니, 오빠 좀 쉬었으니까 그럼 오빠가 갈게.
괜찮겠어?
괜찮아.
아이고, 알았어.
선약에 있는 아내 대신 인삼밭으로 향하는 진용 씨. 어지간해선 남편에게 일을 미루는 법이 없는 예숙 씨지만 오늘 약속만큼은 취소할 수가 없다.
하고 있어.
남편을 대신 보내고 마음이 편치 않은 예숙 씨. 잠시 후 차로 10분 남짓 달려 진용 씨가 인삼밭에 도착했다. 서둘러 부모님께로 향하는데
엄마, 나 왔어.
왜 네가 와? 보성이 엄마 오라고 그랬더니.
다 쉬었어.
우리 아들 좀 쉬어야 되는데.
엄마, 나 괜찮아.
아이고.
며느리의 행방이 궁금한 어머니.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어?
근데 또 1시간만 걸리는 게 아니잖아, 엄마. 갔다 와봐. 가는 시간, 오는 시간 해봐.
어머니는 아들이 자꾸 일을 하는 게 불안하다.
괜찮아.
쉬라 그래도 쉬도 안 하고 그러네.
생사를 건 수술을 마치고 아들이 지금처럼 활동할 수 있게 된 건 불과 반년 전. 이제 갓 일 배우기 시작한 아들이 너무 무리하는 것은 아닐까 어머닌 걱정뿐이다. 아들은 그런 어머니의 한숨을 애써 모르는 척 하는데. 한편 그 시각. 몇 주 전부터 손목 통증에 시달려온 예숙 씨. 한창 바쁜 시기라 아픔을 꾹 참고 일을 해왔었는데 미루고 미루다 겨우 짬을 내 병원을 찾았다.
출산 이후에 손목이 많이 아프고 손가락 이런 데 마디도 많이 아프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자국 딱 디딜 때.
몸 끝 관절의 통증을 호소하는 예숙 씨. 의사는 이를 잘못된 산후조리가 원인이라고 진단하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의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때는 혈액 검사나 엑스레이 검사를 좀 해봐야 될 수도 있어요.
어머니는 그런 아들의 곁을 계속 맴도는데
아들 힘들지? 좀 쉬었다야.
어머니의 걱정이 깊을수록 괜찮다는 것을 더욱 증명하고 싶은 아들. 하지만 어머니는 고생하는 아들을 보며 애가 타들어간다. 어머니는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데
네, 어머님.
너 어디냐?
네, 지금 거의 다 와가요. 죄송해요, 어머님.
어, 엄마가 빨리 오라고 했잖아.
네.
어? 근데 네 신랑만 보내고, 응? 엄마 말이 말 같지 않냐? 가를 그렇게 일을 많이 시키고, 어? 가 또 아프면 어떡할 거야? 응? 또 병원에 가면은, 어? 어떻게 살으라고. 얼른 와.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변명 한마디 하지 못한 예숙 씨. 안 그래도 어지러운 마음에 서운함이 폭풍처럼 몰아친다. 잠시 후
어머니, 저 왔어요.
넌 어디 갔다 왔냐? 보성이 아빠 일 좀 덜어야 돼. 내가 말하잖아. 가좀 일 좀 덜하게 하고 우리가 조금 힘들더라도 더 하자고. 응? 그렇게 내가 부탁까지 했는데 어디 갔다 온 거야?
그게 아니고 손목이 몇 주 전부터 계속 아파서 병원 좀 다녀왔어요.
이거 봐. 엄마도 맨날 이러고 일이야. 아무리 아파도, 응? 보성이 아빠만치 아프겠냐?
시어머니의 눈엔 정말 아들만 보이는 걸까? 위로나 걱정은커녕 차가운 핀잔만 듣고 있자니 주저앉아 울고 싶어진다. 그렇게 먹구름 가득한 하루가 지나고 그날 밤 진작 저녁 식사를 마친 남편 진용 씨가 아들 보성이와 시간을 보내는 사이 예숙 씨는 창고에서 인스턴트 냉면을 꺼내든다. 며칠 새 심신이 많이 지친 예숙 씨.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와 속상한 마음을 달래볼 생각이다.
오늘은 좀 먹어야 될 상황이에요. 좀 매콤한 게 땡겨요, 지금.
먹고 나면 이 울적함도 사라질까. 예숙 씨는 지친 자신에게 고춧가루를 잔뜩 뿌린 매운 냉면을 긴급 처방한다. 그 시각 어머닌 집에 있던 안마기를 챙기는 중이다.
나는 잘 안 쓰니까 며느리 좀 갖다 주려고.
그래, 갖다 줘.
응, 손목 아프다고 그래서. 응.
아들 집으로 향하는 어머니.
하고 나면 또 잘못한 것도 있고 그러네요. <laughs> 귀한 며느리인데.
경혜 씨는 며느리의 마음을 풀어주고 싶다. 한편 냉면을 먹고 있는 아내를 발견한 진용 씨.
왜 그래? 또 뭔 일이야?
평소답지 않은 행동에 의아한데 진용 씨가 아픈 이후 집안에서 금기됐던 매운 음식과 면류. 기류가 심상치 않다.
자기가 내 편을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자기가 내 편을 안 들어주는 것 때문에 어머님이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어머님이 오해해서 나는 좀 서운해.
내친 김에 병원 진료 결과도 털어놓는 예숙 씨.
이렇게 계속 아프면 류마티스 관절염일 수도 있대. 근데 산후조리를 제대로 못하면 못한 것 때문에 그럴 것 같다고 얘기하시던데.
그거 어떻게 해야 된대?
치료를 해야지 계속 물리치료 받고.
남편을 위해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살아온 지난 2년. 이제와 비로소 그런 자신이 바보처럼 느껴진 예숙 씨. 그동안 담아뒀던 넋두리를 쏟아낸다. 그때
보성이 엄마야.
아우, 어머니.
어이.
엄마, 왜 왔어?
이거. 너 뭐 먹고 있냐? 아휴, 치우라 그랬더니 이걸 응? 애비 앞에서 먹고 있냐?
엄마, 나 괜찮아.
응? 아이고 참.
에이.
왜 이렇게 배려심이 없냐 좀. 응?
며느리에게 마음이 상한 시어머니.
엄마. 엄마 어디 가? 어? 엄마. 엄마.
아들이 다급히 어머니를 뒤쫓는다. 온몸에 힘이 풀려버린 예숙 씨. 배려심이 없다는 시어머니의 한마디가 비수처럼 아프게 가슴을 찌른다. 고작 냉면 한 그릇 때문에 이런 소리를 들을 만큼 허투루 살아왔는지 억장이 무너진다.
엄마. 엄마, 이게 아니고.
왜 와, 춘디 얼른 들어가.
아니, 엄마. 며느리가 내가 아파가지고 2년 반 동안 먹지도 못했거든. 저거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데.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응?
괜찮아. 이제 좀 시간 많이 됐잖아.
알았으니까 들어가.
엄마, 내가 모셔다 드릴게.
야, 됐어. 너 감기 걸리면 큰일 나. 얼른 들어가.
끝내 오해를 풀지 않은 채 돌아선 어머니 때문에 아들도 가슴이 답답하다. 그런데 갑자기 집을 나서는 예숙 씨.
쟤 어디 가? 자기야! 자기야! 자기 어디 가?
단단히 마음을 먹은 듯 급기야 자동차를 몰고 떠나버리는데 예숙 씨가 찾아온 이는 대전에 있는 친정엄마다.
엄마, 나 왔어.
오, 웬일이야 이 시간에? 애기는?
남편이 본대.
올날이 뭐가 있구만.
<laughs> 아유, 없어.
어?
그냥 왔어. 엄마 보고 싶어서.
뭐가 안 좋아?
아니.
왜 잘 참고 잘 하는데 왜 그래?
아니요.
어?
아니요.
아닌 밤중 갑작스런 딸의 방문에 친정엄만 오만 생각이 머릿속을 스친다.
왜 뭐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은 건 많아.
많아?
사줄 거야?
<laughs> 사줘야지.
그러면
돈 벌어서 뭐해? 사줘야지 사달라면.
매운 족발 먹을까?
매운 족발?
응. 오랜만에 먹을까?
응, 그래. 그래.
걱정은 되지만 차마 먼저 이유를 묻지 못하는 친정엄마. 딸의 눈치를 살피며 길을 나선다.
알았어. 좀 기다려. 아.
혼자 남은 예숙 씨의 얼굴이 다시 굳어진다. 잠시 후 친정엄마가 돌아왔다. 예숙 씨가 가장 좋아했던 음식인 매운 족발.
왔는데 혼자 오니까 너 들어올 때 엄마 가슴 철렁했어. 무슨 일인가 하고.
오빠 편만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서운하더라고.
부모는 다 똑같은 거야. 다 똑같아. 엄마는 더 할 거다. 그 입장이라면.
딸 예숙 씨 또한 하나의 엄마이기에 언젠간 그런 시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으리라 믿는다. 한편 어머니 댁을 찾은 진용 씨.
보성이 엄마는?
응?
응? 보성이 엄마는 왜 둘이 와, 애기랑?
아, 내가 잠깐 어디 보냈어.
어디를?
응? 애기 좀 받아, 엄마.
아가, 어이구, 야, 혹시 집 나간 거 아니야? 저녁에는 안 나가는데 어쩌니려?
아유, 집을 왜 나가, 엄마.
아이고, 참말로.
경혜신 자신 때문에 며느리가 집을 나간 것은 아닌지 걱정이 가득하다. 늦은 밤. 평소라면 벌써 잠자리에 들었을 시간. 마음이 복잡한 진용 씨가 마당을 서성인다. 심란한 마음이 좀처럼 정리되지 않은 터다. 그런 아들이 신경 쓰여 손자를 재워놓고 뒤따라 나온 어머니.
추운데 나와 있어?
그냥 바람 쐬는 거야.
응. 아니, 내가 한 소리 했다고 집 나간 거냐?
아니야. 열애 저래 많이 힘들었을 거야. 자기도 시집 와서 당연히 힘들겠지. 근데 엄마, 보성이 엄마 병원에서 류마티스 검사 한번 해보라고 했대.
어. 무슨 젊은 애가.
그게 산후조리를 잘못해서 그랬대. 내가 병원에 있었지 계속 보성이 엄마 혼자 키웠잖아. 그리고 조리를 잘 못했겠지.
어머니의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다. 아들 생각에 그만 잊고 말았던 가엾은 며느리의 처지. 혹시 가슴에 못 박힐 소리를 한 건 아닌가 마음이 무거워진다. 다음 날 오전, 친정에서 하룻밤을 묵은 예숙 씨가 돌아왔다.
밤사이 걱정 많았을 가족들에게 면목이 없는 예숙 씨. 발걸음이 무겁다. 쉽사리 들어가지 못하고 집안의 동정을 살피는 예숙 씨. 결국 남편 진용 씨에게 전화를 걸었다.
어, 지금 나갈게. 어.
한달음에 마중을 나가는 진용 씨. 별탈 없이 돌아와준 아내가 반갑고 고마운 마음뿐이다. 아이부터 안는 예숙 씨. 모자 상봉이 애틋하기 그지없다.
엄마 보고 싶어서 울었어요? 네. 에이, 그렇다고 왜 울어요?
밥은 먹었냐? 때도 지났는데. 엄마가 뭐 해줄게. 얼른 와. 찬찬히 먹어. 체할라고. 너도 마음고생이 많았지 그동안. 응, 보성이 뒷바라지 하랴. 또 보성이 아빠 응? 뒷바라지 하랴. 아픈 애 맨날 거두고. 항상 내가 고맙게 생각한다 너한테.
진심 어린 시어머니의 한마디에 서운함이 눈 녹듯 사라진다. 새 희망을 전하듯 만개한 봄꽃. 가족들이 꽃구경에 나섰다.
우와, 봄이라고 꽃이 이쁘게 폈다. 그치? 응. 우와, 너무 이쁘다. 이제 시골에서 한 2년 정도 살다 보니까 이런 예쁜 풍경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일생 가장 아찔했던 굴곡을 지나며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줬던 가족. 쓴맛 뒤엔 반드시 향긋한 단맛이 오는 법. 앞으로 남은 인생, 가족들은 꽃길만을 걸어갈 것이다.